인생의 광야에서 그분을 찾는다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해요. 어, 여러분은 하나님을 무엇으로 여러분 정의하고 계십니까? 나름대로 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저에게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어, 말할 것인가요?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 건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러 유명한 사람들이 자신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말하는데 좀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 릭 워렌이라는 목사님 아시죠? 이분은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다 떨어지지 않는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정의를 하면서 그 사랑은 변하지 않고 떨어지지 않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그래요. 찰스 스탠리 목사님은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어둠의 깊은 골짜기를 지날 때 비로소 신앙의 본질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써 있어요. 다시 말한다면 우리가 어둠의 깊은 골짜기를 지나갈 때 바로 하나님이 그 골짜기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이다, 이렇게 정의했다는 거예요. 필립 얀시라는 사람은 또 이렇게 말을 해요. 기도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저는 인간이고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한다면 어, 기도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이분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기도를 통해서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 기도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서도 여러분 꼭 하나님 만나길 바랍니다. 어, 이제 뭐 기도하세요, 기도해야 됩니다, 뭐 무시로 기도하라, 이것은 뭐냐면 그냥 하나님 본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 본질 안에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자, 레이 앤더스라는 말은 사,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평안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속 깊은 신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시 말한다면 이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신뢰의 존재라는 거예요. 신뢰. 이 신뢰라는 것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우리가 누군가를 신뢰할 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신뢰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신뢰라는 것은 백 퍼센트 믿는 거죠. 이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존재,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어떤 대상이죠? 사랑의 대상이에요, 여러분. 인간을 믿는 그 순간 여러분은 실망하게 돼 있어요. 절대 인간이라는 존재는 믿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laughs> 우리 옆 사람 보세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laughs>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믿는 그 순간 실망이 찾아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이렇게 또 정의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을 때에 세상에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 사랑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 십자가가 참 놀라운 거죠, 사실은. 그 십자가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 십자가로 인해서 인생의 광야 속에서 그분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시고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한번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래요. 어, 조, 조시 맥도웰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믿음이란 그분의 은혜를 받으려고 팔을 뻗는 것이다. 이분은 믿음의 대상, 이분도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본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의 은혜를 받으려면 팔을 뻗어야 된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라는 거예요. 은혜. 은혜라는 것은 값없이 베푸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값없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가 아니에요. 어떤 유익의 관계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라는 것은 값없이 주는 거예요. 값없이. 오늘도 우리의 집회 속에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이 광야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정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요, 그것이 무엇이 되냐면요, 신앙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에게 찾아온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신앙관이 돼요. 어떤 분은 질병의 고침을 받으면 치료의 하나님으로 믿기 시작하고, 어떤 분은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위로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럼 보면요, 목회도 꼭 그런 스타일로 해요. 하나님 앞에 위로를 많이 받는 사람은요, 목회도 많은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줘요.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는 분들은 그 사랑을 또 목회의 현장 속에, 사역의 현장 속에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더라고. 어떤 사람은 질병의, 질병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는지 아세요? 병을 고치는 사람이 돼요.
참 하나님이라는 분이요, 참 신비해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사역과 그들의 삶을 보면 뭐냐? 그 사람이 만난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현재 나의 모습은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의 모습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좀 냉철할 수도 있어요. 뭐 나름대로 다 나름대로의 신앙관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잘 품고 있다가 하나님에 대해서 묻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전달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최정희 사모님이 이제 가끔씩 이제 전도를 이렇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희한하게 저한테 얘기해요. 늘 한 사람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 항상 바뀐대 사람이. 그러면 그 사람이 딱 와서 이렇게 물어보면 돼. 당신은 왜 전도를 합니까? 물어본다는 거야. 지금 몇 번 들은지 몰라. 우연히 이게, 이게 우연히 계속되면 뭘까요? 필연이에요. 한 번도 예외 없이 그 사람, 다른 사람이 와서 당신은 왜 전도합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야 자꾸. <laughs> 당신은 왜 전도합니까? 그리고 하도 물어봐갖고 너무 신기해갖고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오늘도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서 어떤 분이 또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더라고. 어, 당신은 왜 전도합니까? 바꾸기, 당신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laughs> 얘기를 잘 못한대. <laughs> 근데 준비를 잘해가 또 오늘 가서 또 만나 누군가가. 당신에게 분명히 뭐 물으러 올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목회를 하는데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저에게 좀, 좀 소개시켜 주세요. 준비가 돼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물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준비되길 바래요. 간단해요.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도 시편에 보면 이 시편의 저자는 잘 알고 있는 다윗이라는 사람이에요. 다윗이라는 사람. 요즘에 시편을 보면 참 은혜가 됩니다. 시편에. 시편에 많은 이 시편의 이 내용 속에서 우리 제가 금요일마다 설교하지만 이 다윗의 시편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다윗은요, 야, 글도 잘 써요. 자신의 상황을 시적으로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몰라요. 오늘 이 시편은 이 장소가 어디냐? 바로 광야죠, 광야. 광야에서 이 시편을 썼다는 거예요. 시편은 다윗의 고백이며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다윗이 쓴 시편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다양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다윗이라는 다윗이라는 삶의 인생 속에 여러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많이 경험했어요. 때로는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위로의 하나님, 때로는 구원의 하나님, 때로는 회개의 하나님. 얼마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을 이 다윗이 경험했고, 또한 다윗이 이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시편에서 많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도요, 참 얼마나 간절하게 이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는지 몰라요. 자, 첫 번째로 오늘 시편에 보면 간절히 주를 찾는 다윗의 모습이 나와요. 어떻게 찾는다고요? 간절히. 간절이라는 말은 제가 원어는 안 찾았지만 간절이라는 말은 뭐냐면, 아, 뒤에 있지만 우리말로 그냥 간절로 한다면 간이 녹듯이, <laughs> 우리나라, 우리말 표현은 간이 녹듯이 주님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집회의 주제도 그렇잖아요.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저는 이 말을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간절히, 간절히 주를 찾아라.